안녕하세요. 어려운 영문법을 쉽게 들어보는 명수영어, 영어 반, 딴소리 반입니다. 자, 동사편 16강에 들어갔는데요. 이제 4형식 동사의 시작입니다. 4형식 동사 첫 번째 편이죠. 자, 문장 형식 1, 2, 3, 4, 5형식 중에 4형식 동사 부분이 공부하기가 제일 복잡합니다. 원래는 5형식이지만 5형식은 부정사편에서 아주 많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문장 형식 쪽에서는 조금 연습하죠. 그래서 4형식이 가장 복잡합니다. 자, 이제 4형식 동사의 1번 강의 들어갑니다. 네, 동사편 16강 이제 4형식 동사의 첫 번째 이야기인데요. 4형식 동사는 우리 수여동사다 아주 귀 따갑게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수여가 무슨 뜻이냐? 준다는 뜻이라고 그랬죠? 상장을 수여합니다 하는 거 수여. 그래서 항상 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또 무엇을 직접 목적어로 누구에게 뭔가 준다는 개념이다. 그렇죠? 그래서 네 개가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두 개가 나란히 오게 돼 있어요. 여기서 핵심은요, 4형식의 해석보다도 4형식을 오른쪽 보세요. 4형식을 3형식으로 전환하는 이 개념이 이 4형식 부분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무지 중요합니다. 자, 1번 예문을 보면서 일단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예문 I gave Mary the book. 자, 동사를 보고 주어부터 해석에 들어간다. 나는 했어요. 그런데 뒤에 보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구조로 왔어요. 그래서 문장 해석은 나는 메리에게 그 책을 주었다 이렇게 됩니다. 나는 메리에게 책을 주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메리에게 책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구조로 여기 나온 이 4형식 구조입니다. 주어, 동사, 간목, 직목의 구조로 나왔어요. 이건 단어만 알면 해석이 됩니다. 주었다라는 동사도 잘 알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4형식인데, 4형식인데 문제는 이게 3형식으로 전환. 그래서 여러분 4, 3 전환이라는 말에 익숙해지기 바랍니다. 4형식을 공부 잘 하려면요, 4, 3 전환을 볼 줄 알아야 돼요. 4, 3 전환의 방식이 너덧 가지 방식이 있어요. 4개, 5개의 방식이 있어서 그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첫 번째 4, 3 전환의 첫 번째 이야기는 전치사 to를 사용한다 요 말인데, 전치사 to, 대부분의 수여동사는 to를 사용한다. 이걸 기억하면 됩니다. 외우기 쉽죠? 대부분의 수여동사는 전치사 to를 사용해서 문장을 전환한다 이거죠. 3형식으로. 네. 대부분의 4형식 동사는 3형식으로 문장 전환할 때 to를 사용한다 이겁니다.
요 to Mary에서 전명구가 되죠. 부사구. 그러니까 자, I gave the book to Mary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자, 그래서 I가 주어고요. gave가 동사인데 목적어 하나죠. 책을 이라는 목적어 하나입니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면 3형식이죠. 그리고 to Mary는 부사구, 전명구. 부사구는 X라고 했죠. 예, 그래서 부사구가 돼버리는 거죠. X죠. 그 문장 구조 따질 것은 주어, 동사, 목적어밖에 없으니까 몇 형식? 3형식으로. 똑같은 뜻의 문장인데 이렇게 3형식으로 바뀌는 이걸 기억하면서 대부분의 동사가 결정합니다. 여기 gave란 동사죠. 2번 문항 보세요. sent. sent가 뭡니까? send, 보내다의 과거 시제죠. sent, 보냈다. 또 3번 문항은 뭡니까? showed. 뭐예요? show가 보여주다죠. showed 하면 보여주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give라는 동사, 또 주다, 또 send, 보내다라는 동사, show, 보여주다라는 동사, 그 외에 대부분의 동사는, 대부분의 수여 동사는 전치사 to를 사용하게 돼 있다. 1번 문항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 gave Mary the book. 나는 메리에게 그 책을 주었다. 그런데 문장을 3형식으로 바꾸려면 I gave the book 하고 목적어 쓰고 to Mary. 여기서 이 to가 핵심이다 이거죠. 이 to를 쓴다는 걸 누가 결정한다? 아까도 물어봤는데 give, gave. 동사가 그걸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동사는 to를 써서 4, 3 전환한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대부분의 동사는 to를 써서 4, 3 전환한다. 4형식을 3형식으로 전환한다. 자, 2번 문항 들어갈게요. Darby sent Mary a flower pot. Flower pot이 뭐죠? 예, 화분이죠. Flower가 꽃이고요. pot이 단지, 그릇 이런 뜻이죠. 그래서 flower pot은 화분입니다. 자, 문장은 동사를 보고 주어부터 해석한다. Darby라는 사람 이름입니다. 남자 이름이죠. Darby sent Mary. 예, 메리에게라는 간접 목적어입니다. 간접 목적어 IO. 그리고 직접 목적어 DO 해서 바로 다비는 메리에게 flower pot, 화분을 보냈다 이 말이 되죠. 자, Darby sent Mary a flower pot. 다비는 메리에게 화분 하나를 보냈다라는 4형식 구조. 누구에게 무엇을. 그런데 보내다라는 동사 send는 하고 문장 전환할 때 뭘 쓴다? to를 쓴다. send만 그런가? 아니죠. 대부분의 4형식 동사는 to를 써서 문장 전환한다. 외우기 편하죠? 외울 필요도 없죠? 네, 대부분의 4형식 동사, 수여 동사는 바로 to를 사용해서 3형식으로 전환한다. 4, 3 전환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이번 문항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할게요. Darby sent Mary a flower pot. 다비는 메리에게 화분을 보냈다. 자, 3형식으로 전환하면 Darby sent a flower pot to Mary. 목적어는 flower pot. 화분 하나 남죠? 그리고 to Mary는 전명구로 부사구 X가 되니까 문장은 3형식 문장입니다. 왼쪽과 해석은 똑같아도요. 다비는 to Mary, 메리에게 a flower pot, 화분 하나를 보냈다입니다. 자, 전치사 to를 쓰는 거 누가 결정한다? send란 동사일 땐 to를 쓴다. 이렇게 기억한다는 얘기죠. 대부분의 4형식 동사는 to를 사용하면 된다. 안 그런 게 몇 개 있겠죠? 그게 우리 요 다음 17강, 18강, 19강에서 계속 연습할 것들입니다. 거기도 외울 거 많지 않아요. 자, 우리 명수영어는 외울 거를 아주 극소로 줄여놔서 몇 개만 외우면 다 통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다음 17강에서 듣게 될 겁니다. 자, 3번 문항 보죠. Edan showed us the lake park. 자, 동사 showed, 보여주었다란 동사, 주어는 에단입니다. 사람 이름이죠. 에단, 남자 이름입니다. 에단은 us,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죠. 그리고 the lake park, 호수 공원이죠. 그렇죠? lake park는 호수 공원입니다. 자, 우리에게 호수 공원을 보여주었다 이 말이죠. 에단 showed us, 간접 목적어, the lake park 직접 목적어, 우리에게 호수공원을 보여주었다. 4형식 구조이죠. 누구에게 무엇을. 그런데 show, 보여주다란 동사일 땐 4-3 전환할 때 to를 쓴다 이거죠. To us라는 부사구를 만들어 버린다. 그래서 목적어 하나 남고 3형식이 된다. 3형식이나 4형식이나 해석은 완벽하게 똑같죠. 자, 밑에 문장 에단은 to us, 우리에게 the lake park, 호수공원을 showed, 보여주었다. 이렇게 되죠. 에단은 우리에게 호수공원을 보여주었다 입니다. 자, 어때요? 4-3 전환 기억할 건 전치사 to를 사용한다. 이게 가장 쉽죠. 일단 4-3 전환의 개념만 머릿속에 갖고 있어도 되고요. 자, 오른쪽에 외울 건 요거 답니다. 자, 4형식을 3형식으로 전환할 때 전치사 to를 사용해서 전명구를 만들고 목적어 하나 남긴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요거 기억하면서 요걸 잘 기억하면 이제 다음에 4형식 동사의 두 번째 이야기. 그러면 to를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뭐뭐들이 있느냐? 그거를 아주 손쉽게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수업할 겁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